붉은보석 운영팀에는 항상 같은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고객 여러분들의 의견을 게임에 반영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고객 여러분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까? 뭐 그런 고민들이죠. 고객 여러분이 없는 붉은 보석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고객 여러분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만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고민 끝에 공정한 운영이라는 큰 틀을 정하고 몇몇 시스템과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첫째, 공정한 운영을 위하여 1대1 문의 게시판에 만족도 시스템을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 신속하고 친밀한 서비스를 위해 붉은보석 공식 미투데이 서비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셋째, 건의 게시판을 통해 붉은보석의 서비스 개선 및 업데이트 방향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다 하고 있는데 라고 하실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작지만 큰 발자국이 되도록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다가가려고 합니다. 항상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공정한 붉은 보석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